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죄와 허물이 많아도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긍휼과 보혈의 능력으로 다 씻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또한 허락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주의 그 사랑 감사합니다. 우리를 선택해 주신 그 사랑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주님 예배합니다. 주님께 나아갑니다. 우리를 받아주시고 기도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우리가 기도로 하늘문 또한 열고 은혜 가운데서 주님과 교제하며 소통하며 주님의 은혜를 받는 시간 되도록 기름 부어 주옵소서. 죄와 허물은 다 보혈로 씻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은혜 받게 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영도 몸도 마음도 은혜로 치료해 주시옵시고 건강한 몸 가지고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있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사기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 베냐민 자손 외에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의 수는 사십만 명이니 다 전사라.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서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아침에 일어나 기브아를 대하여 진을 치니라. 이스라엘 사람이 나아가 베냐민과 싸우려고 전열을 갖추고 기브아에서 그들과 싸우고자 하매 베냐민 자손이 기브아에서 나와서 당일에 이스라엘 사람 이만 이천 명을 땅에 엎드려뜨렸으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내어 첫날 전열을 갖추었던 곳에 다시 전열을 갖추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서 치라 하시니라. 그 이튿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자손을 치러 나아가매 베냐민도 그 이튿날에 기브아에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만 팔천 명을 땅에 엎드려뜨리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앉아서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그때에는 여호와의 언약궤가 거기 있고 아론의 손자인 엘르아살 아들 비느하스가 그 앞에 모시고 섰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쭈기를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을 싸, 자손과 싸우리이까 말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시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기브아 주위에 군사를 매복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셋째 날에 베냐민 자손을 치러 올라가서 전과 같이 기브아에 맞서 전열을 갖추매 베냐민 자손이 나와서 백성을 맞더니 꾀임에 빠져 성읍을 떠났더라. 그들이 큰 길 한 곧 한쪽으로 베델로 올라가는 길이요 한쪽으로는 기브아의 들로 가는 길에서 백성을 쳐서 전과 같이 이스라엘 사람 삼십 명가량을 죽이기 시작하며 베냐민 자손이 스스로 이르기를 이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하나 이스라엘 자손은 이르기를 우리가 도망하여 그들을 성읍에서 큰 길로 꾀어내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이 모두 그들의 처소에서 일어나서 바알다말에서 전열을 갖추고 이스라엘의 복병은 그 장소 곧 기브아 초장에서 쏟아져 나왔더라. 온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택한 사람 만 명이 기브아에 이르러 치며 싸움에 싸움이 치열하나 베냐민 사람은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심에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이만 오천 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아멘. 아멘. 자, 이렇게 이스라엘이 착한 민족은 아니에요. 이렇게 보면은 자기네끼리도 이렇게 싸우는 걸 보면은 그렇게 착한 민족은 아니고 전투하는 민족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두 번 전 이스라엘이 베냐민 지파한테 두 번 패하고 세 번째는 이제 계략을 세워가지고 결국은 전략으로 이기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같은 민족끼리 이렇게 싸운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전쟁으로 인해서 지금 이스라엘에서 한 삼만 명 정도가 죽었고, 예, 베냐민 지파가 지금 이만 오천 명 정도가 지금 죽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전쟁이 시작되고 전쟁이 또한 마무리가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 베냐민 지파가 결국은 화합을 원한 게 아니고 싸움을 원했고, 또 이스라엘도 어, 하나님께 세 번이나 여쭙죠. 올라가서 치리까 하는데 세 번 다 하나님 올라가서 치라고 그랬는데 두 번은 패합니다. 아마 교만해서 패했을 것이고 또 온전한 순종이 없어서 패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가 전쟁에서 졌을 때 하는 행동을 보면 우리가 좀 배울 수 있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을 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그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고 이랬습니다. 처음 어, 이렇게 첫날에 졌고 두 번째 날에 질 때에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럴 때에 이제는 진짜 하나님께 묻는데 거기에 제사장도 있었고 언약궤도 있어가지고 정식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회개하면서 금식하였다라는 말이 나오게 됩니다. 이십팔 절에 아론의 손자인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 앞에 모시고 섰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쭈기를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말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 내가 그들, 그를 네 손에 넘겨 주리라 하시는지라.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 여쭤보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전쟁 중에 있을 때 우리는 울어야 합니다. 우리가 전쟁 중에 있을 때 우리는 금식해야 되고, 우리가 전쟁 중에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여쭤봐야 합니다. 우리가 이런 걸 간과할 수가 있어요. 보이는 게 다 사람들이고 보이는 게 상황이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여쭙는 것은 사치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모든 일의 우선순위 가운데 여러분이 해야 될 게 하나님께 여쭙는 것을 잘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은 세 번째 가서는 이스라엘이 성공을 하고 형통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해서 저와 여러분도 어려움이 있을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우리 하나님께 여쭙는 것을 잘 배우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걸 잘한 사람이 누구냐? 다윗 왕입니다. 그거를 잘 못한 사람이 누구냐? 사울입니다. 나중에 사울이 하나님께 여쭙지 않고 막 마음대로 하다가 너무 급하니까 여쭐 데가 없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이 안 받아주시지, 선지자도 없지. 그러니까는 결국은 엔도르에 있는 그 저기 그 무당을 찾아갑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점치는 여자를 찾아가가지고 결국은 그 생명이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여쭈기를 바라고, 기도하기는 여러분의 영과 귀가 열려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은혜를 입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 건 은혜입니다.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가 안 나가요. 답답하기나 하고, 그럴 때 우리는 금식하는 거예요. 그럴 때. 예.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가 안 되고 답답하기만 하고, 그럴 때 우리는 무릎을 꿇고 금식을 하고 울면서 기도를 도와달라고 그러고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하나님의 긍휼을 입어야 되겠습니다. 혹시나 여러분 그리고 저가 우리 교회가 지금 전쟁 중에 있다라고 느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울고 금식하고 회개해서 어찌하든지 영적 싸움에서 저와 여러분이 이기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가 영적 싸움에 있을 때 우리는 울어야 되고 우리는 회개해야 되고 우리는 금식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야 되는 것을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악한 영을 물리쳤을 때 제자들은 그렇게 하지 못하고, 그렇게 했을 때 제자들이 주님께 와서 여쭙습니다. 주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왜 우리는 하지 못하였나이까 할 때 주 하나님 주님께서는 분명히 답하셨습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찬양도 잘 드리고 예배도 잘 드리지만은 우리에게 주어진 그 기도의 양을 정말 대가를 지불하면서도 채울 수 있는 기도하는 교회로 소문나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교회로 한마음 침례교회가 소문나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